서금택 세종시의회 의장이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를 위한 국민청원 참여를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5월 1일 현재 국민청원이 시작된 지 20여일이 지났지만 참여 인원이 12,000여 명에 머물러 있어 국민청원 마감 기한인 5월 11일까지 답변에 필요한 20만 명 달성을 위해서는 전 국민의 참여가 절실한 실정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 지방분권과 국가균형발전을 선도하기 위해 2012년 7월 1일에 출범해 41개의 중앙행정기관과 19개의 공공기관이 이전을 완료함으로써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서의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종시는 수도권의 과밀화 해소와 전국이 골고루 잘 사는 대한민국의 미래 청사진을 제시할 수 있는 상징적인 도시로 건설되고 있어 세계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정부의 최고 수장인 대통령이 서울에 상주함으로써 국정운영의 분절 현상과 행정운영 비효율 및 경제적 손실 등은 해결해야 할 과제로 출범 초기부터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서 의장은 세종시가 온전한 행정수도로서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가 반드시 필요하다며 전 국민이 국민청원에 참여해 진정한 지방 분권과 국토 균형 발전을 이루어내자고 말했습니다. 한편 세종시의회는 지난 1월 충청권 시도의회 의장단 명의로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 촉구 공동건의서와 제55회 임시회 회기 중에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 촉구 결의안을 채택해 청와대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또한 지난 4월 15일에는 국회 광장 앞에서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설치하라는 대국민 홍보 퍼포먼스도 펼침으로써 세종시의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와 당위성을 알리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